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가 전날 대비해서 육 포인트 오른 칠십이를 기록하면서 어제에 이어서 탐욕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어제는 공포 탐욕 지수가 중립에서 오랜만에 탐욕 단계로 오른 날이었다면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이후 약 이 년 만에 공포 탐욕 지수가 칠십을 넘은 날이라고도 하는데요. 비트코인은 어제 오후부터 가격에 큰 변동 없이 사천오백만 원 후반에서 사천육백만 원 초반을 이어가고 있고요. 일각에서는 앞으로 비트코인의 새로운 저점과 고점이 형성이 될 것이라는 기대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랜 횡보장 끝에 상승장을 맞이한 비트코인은 이제 저마다 그 상승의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을 넘어서서 지장, 지정학적 우려 안에서 비트코인이 금과 함께 대체 투자 자산으로 인정된 결과이다 라고 저마다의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함께 오늘은 큰 가격 변동폭 없이 칠백사십 원에서 칠백오십 원 사이를 머물고 있는데요. 한 분석가에 따르면 엑스알피가 다음 강세장에서는 팔 달러에서 십삼 달러 사이의 가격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한다는 예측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미래의 효용 기반의 가격 예측을 기대를 하고 있지만 이를 위한 확실한 근거나 데이터는 아직까지 부족하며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투자, 투기 기반의 예측을 통해서 통합적인 가격을 제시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도, 바람직하다고 보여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투기적인 예측을 통해서 팔 달러에서 십삼 달러 사이의 엑스알피 가격이 나오고 있고 이 가격이 사람들의 투기 심리를 기반한 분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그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이 웹쓰리 금융 플랫폼 업홀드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우리가 리플의 파트너십 소식을 자주 들어왔었기 때문에 업홀드와의 파트너십도 그 중에 하나이겠거니 넘어갈 수 있을 텐데요. 이에 대해서 한 엑스 사용자가 업홀드와의 파트너십은 리플이 미국 내 기관에게 엑스알피를 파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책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즉 토레스 판사가 리플이 기관에게 판 엑스알피는 증권 거래라고 했었는데요. 따라서 리플 입장에서는 현재 미국 내 기관에게 엑스알피를 판매하기 위해서는 에스이씨에 등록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리플이 금융 플랫폼 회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직접적인 기관 판매를 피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이 되어지고요. 따라서 앞으로, 앞으로 리플의 미국 내 회사와 파트너십 소식이 전해지면 이런 측면에서도 함께 해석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리플 측 역시 이러한 새로운 파트너십이 리플의 인프라를 강화할 수 있게 해주며 전 세계에 빠르고 유연한 국경 간 결제를 제공하는 리플의 능력을 더욱더 뒷받침한다고 공식적으로 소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와 에스이씨 소송 진행 상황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코인베이스가 법원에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 대상으로 제기한 소송의, 소송의 기각을 촉구하는 최종 탄원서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전했는데요. 관련해서 존 디튼 변호사는 이번 기각 결정과 관련해서는 에스이씨가 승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록 이번 소송이 기각이 되지 않더라도 거래소의 토큰 자산 거래와 관련해서는 코인베이스가 에스이씨 대상으로 대승을 거둘 수 있다라고 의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소송은 리플의 소송에 이어서 암호화폐 업계에 있어서 에스이씨의 관할권에 제한을 할 수 있는 큰 역할을 할 것이고 또 앞으로 비트코인발 암호화폐 훈풍을 더 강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계속해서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크 인베스트 씨이오 캐시 우드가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인한 투자 차익 실현을 위해서 비트코인 관련주인 코인베이스 주식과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의 비트코인 펀드 지비티씨 지분을 대량 매각했다는 소식입니다. 캐시 우드의 경우에 지난해 약세장에서 코인베이스와 지비티씨를 계속해서 매입했다가 삼월 또 다른 약세장을 앞두고 수익을 실현하면서 매각했는데요. 그리고 또다시 약세장에서 매입하다가 이번에 다시 수익 실현을 위해서 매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매각이 단순하게 차익의 실현을 위한 것인지 혹은 코인베이스와 에스이씨 소송 관련해서 기각 요청에 대한 판결을 앞두고 이루어진 것인지 혹은 비트코인 향후 가격 행보와 관련된 것인지 앞으로의 상황을 살펴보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